자, 뭐 들어가서 기록을 한번 다시 봐야겠지만은 지금 선장님이 계속 부시리 어군, 그러니까 방어 어군들이 기록으로 나오니까 지금 그 마이크로 방송을 해주죠. 바닥에서 몇 미터 정도 떠 있다. 그러면은 바닥을 찍고서 만약에 바닥에서 한 25m, 30m의 어군이 보인다, 기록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바닥을 찍고 25m, 그러니까 한 30바퀴 정도 때부터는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jerking을 하는 거죠. 그리고 30바퀴에서 40바퀴 정도까지는 열심히 흔들어야 입질을 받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상층으로 많이 떠 있을 경우엔 굳이 바닥까지 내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지금 이제 날물이 시작이 됐고요. 이제 중날물이에요. 물이 많이 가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가 기록을 계속 보면서 낚시를 하는데, 베이트 피싱인 지금 이제 고등어 떼들, 그런 녀석들이 점점 점점 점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녀석들을 먹으려고 지금처럼 방어들이 이제 몰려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지금이 좀 더 분위기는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딱 요때 열심히 해서 본인들의 목표치 몇 마리 딱 열심히 해서 잡아내야 되는 거죠. 자, 최근에 또 조황이, 완도권 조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당일로 낚시를 와서 이렇게 사이즈 좋은 부시리나 방어를 한두 마리 걸었을 때 그 기쁨은 나름대로 좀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낚시하면서도 조금 아쉬움이 컸지만은, 먼 바다 나가서 그 무서운 파도를 한 번씩 보면서 나름대로의 또 호연지기가 있으니까 그래도 다시 또 집에 가면은 이런 바다를 또 찾는 것 같아요. 자, 뭐 오후 4시가 넘어가면서 사실상 뭐 선상낚시 게임은 시간이 거의 끝난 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후 물때에서 그나마 입질을 받아서 두 마리 올라왔기 때문에 연장전 서든 데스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30분만 더 열심히 흔들어 보고 오늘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닥에 제가 지금 어군을 보고 나왔는데요. 그 베이트 피시가 조금 있어요.
자, 바닥에서 25m권 중축.
오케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어야 돼, 이제. 물어. 최근 이쪽 조황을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두 자리 숫자 이상 올라왔던 조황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다른 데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은 날씨가 허락되는 곳이 이곳 완도밖에 없었고, 그리고 또 뭐 수온은 그래도 한 17도 정도 나오기 때문에 낚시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지 않나 싶어서 완도권을 선택하게 됐는데, 뭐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한두 마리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제가 지금은 스피닝 장비를 쓰고 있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지금처럼 바닥 수심이 깊은 곳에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베이트 장비들은 다 우핸들이에요. 우핸들로 계속 jerking을 하루에 뭐 한 몇 시간씩 하다 보면은 한쪽 팔에 쥐가 나죠. 그리고 이제 무리가 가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좌핸들로, 스피닝은 다시 좌핸들로 써서 무리가 간 이런 오른팔을 좀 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깅 낚시 오면은 스피닝 장비 하나, 베이트 장비 하나, 이렇게 두 장비를 세팅해서 가지고 나오시면은 조금 아무래도 좀 편하겠죠? 어이구야. 스피닝은 좀 더 캐스팅해서 좀 아까 전에 만약에 이제 좀 전에 맨 뒷자리에서 이제 숏 바이트가 한번 났어요. 그리고 조금 랜딩을 하다가 부시리가 빠졌는데 그 시간 타임 동안 배가 흘러왔으니까 캐스팅을 해서 다시 그 지점을 공략할 때는 스피닝이 좋죠. 스피닝과 베이트의 장점을 인지하고서 적절하게 사용한다면은 뭐 낚시의 어떤 꿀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띠띠 맞다는 얘기지? 띠띠 맞아 그거잖아. 띠띠.
아까 띠띠 그러면서 두 마리 연타 딱 걸었는데 띠띠가 오늘은 또 좀 반가워지네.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띠띠인데. 응? 처음에 아침 일찍 도착했던 포인트가 완도에서는 그래도 좀 나름대로 유명한 포인트인데요. 한 2월에서 3월 정도에 간간히 그 돗돔이 출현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근데 거기 간 이유가 물론 뭐 돗돔도 돗돔이겠지만 그 사이즈 괜찮은 방어들이 어저께까지만 해도 한 몇 마리 나왔다고 해서 간 건데, 그 주변 수심대들은 한 90m, 100m 이렇게 나오는데 그 지역만 약간 암반 지형으로 한 80m, 그러니까 수심 차이는 크게 없지만은 암반 지형으로 80m 정도 이렇게 한 20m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암반 지형의 어떤 형태로 지금은 뭐 간간히 거기까지 먼 바다에 속하지만은 그쪽 포인트부터 낚시를 하고 올라온 거죠. 벌써 5시야? <laughs> 시간 잘 간다, 씨. 선장님이 오후 물때가 그래도 조금 좋으니까, 그리고 조황이 또 부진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한번 흘려서 낚시를 해보자 라고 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던 거죠. 그리고 진짜 팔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저킹을 했는데, 아, 그때 딱 촉이 왔거든요. 자, 씨. 그렇지! 서든 데스 딱 걸렸어, 씨. 딱 물어줄 것 같은 그런 촉이. 아, 한 마리 딱 히트하면서 그동안에 고생했던 그 모든 힘들었던 그런 상황들이 싹 시원하게 날아갔는데, 25바퀴! 사이즈 괜찮네. 자, 아, 느낌 괜찮았거든요. 왜냐하면 마지막 타임이었는데, 아, 징글징글하네 진짜. <laughs> 아, 터졌어, 씨. 아, 지금 터졌어. 야, 그걸 끝까지 랜딩을 못 했다는 게 굉장히 그 억울하고 좀 미련이 많이 남습니다. 쇼크 리더가 아마도 제가 그 한두 마리 잡으면서 항상 그 이렇게 체크를 좀 해야 되는데, 쇼크 리더가 뭐 한 100파운드, 120파운드 썼으면은 무난하게 끌어올렸겠죠. 하지만 이제 제가 사용한 쇼크 리더가 한 70파운드 정도 되는 쇼크 리더였는데, 그 한 마리 낚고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아무래도 스크래치가 좀 나지 않았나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쇼크 리더 한번 확인했어야 되는데 쇼크 리더에서 터진 것 같아요. 대신에 또 옆에 우리 회원 이장이 한 마리 또 걸었네요. 아, 진짜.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드랙 쫙쫙 풀고 나갔는데 싹둑 싹둑. 아우 진짜 25바퀴. 어떻게 그 낚싯대 손맛 좋습니까? <laughs> 아, 정말 뭐 방어 사이즈 좋은 방어로 예상이 되네요. 한 90cm 정도 되는. 저는 아까 그 입질 받았던 포인트로 멀리 한번 던져봤는데 옆 사람이 랜딩할 수 있게 걷어보고요. 사이즈 한번 구경합시다. 둘! 어복이 아주 징글징글 하십니다. 에? 그래도 나온 거 아니에요? 돌아요, 일로. 한 두어 번 더 해. 감사합니다. 오! 야, 그냥 빠져버려. 와. 아, 뭐 겨울철 낚시 지금도 손이 굉장히 시려운데요. 이 완도에서도 이렇게 손이 시려울 정도로 영하권의 날씨인데 출항만 해서 나갈 수만 있다면은 낚시하시는 모든 분들이 열심히 도전을 하겠죠. 최근에 이쪽에 이제 SNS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각 그 어선별로 이렇게 팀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하시면은 아, 이번 물때는 오전 물때가 좋겠구나, 아니면 이번 물때는 오후가 좀 낫겠구나, 그걸 좀 생각하시면서 체력 안배해 가면서 저킹 열심히 하시면은 집에 갈 때 사이즈 좋은 대방어 집 식구들이 많이 기다릴 겁니다. 열심히 낚시해서 큰 기쁨 집에 가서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뭐 겨울철 지깅의 메카 그러면은 딱 세 군데를 꼽을 수가 있겠죠. 왕돌 쪽, 그리고 이곳 여서도 쪽, 그리고 제주도권 뭐 위미나 마라도 뭐 그런 쪽, 표선 뭐 그리고 우도 쪽, 그렇게 꼽을 수가 있는데요. 물론 뭐 관탈 쪽이나 이쪽은 또 수온이 많이 떨어지면서 그 제주도 남쪽으로들 많이들 내려가시는데, 제주도가 좋은 낚시하기 좋은 첫 번째 이유가 낮 기온이 영상 뭐 한 8도 이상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제가 낚시하면서도 이 장갑을 낀 손이 거의 뭐 너무 너무 시려워서 손이 막 고불 정도인데, 제주도에서 낚시하면 그래도 낮 기온이 조금 여기보다는 뭐 한 몇 도 더 올라오겠죠. 그래서 뭐 낚시하면서 크게 지금처럼 뭐 저는 핫팩을 좀 준비를 했는데, 가끔 손 시려우면 손에 넣어서 이제 손을 좀 데피려고 핫팩을 준비했는데, 제주도권들은 굳이 핫팩 준비 안 해도 낮에는 좀 그래도 포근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으면 겨울 가거든요. 이제 살짝 그 봄 기운이 나타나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제주도 가야죠. 제주도 따뜻한데. 굉장히 추웠지만은 또 나름대로 열심히 하면서 몸을 많이 데폈습니다. 그리고 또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었던 조과가 있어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만족을 하고요. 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나와서 낚시한다는 게 물론 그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집에서 계시는 것보다는 이런 게 화면 보시고 아, 추운데 같이 또 열심히 흔드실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따뜻한 곳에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타겟4 갑니다.